천천히 먹어, 소희야. 김치도 맛있다. 다 먹어서 달라는 거야?
응.
응.
쉴 틈 없이 줘 그냥. 어머머머머머 어머머머 어머머머.
무서워. 연가시 같아, 연가시. <laughs> 무서워, 무서워.
길 가다 지렁이 지나면 그거 주워 먹는 거 아니야?
똑같은 건지 알고?
응.
왜 입으로 먹는 거야?
양손이 있으니까.
어, 그래, 맞아. 약간 욕심이 있어. 약간 장난감, 장난감 양손에 주고 밑에 하나 있잖아.
그치?
그거 줍고 싶잖아. <laughs> 입으로.